세곡동 옥선생입니다. 오늘 멤버십 레슨 시간입니다. 멤버십 쓰리 섀도우 스윙의 부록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여러분께 참 재밌는 내용 그리고 약간의 기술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리 멤버분들이 제가 앞으로 치면서 보내놓고 피니쉬 꼭 하십시오 라고 해서 제가 피니쉬 섀도우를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편에서 기본 일 단계, 기본 이 단계, 기본 삼 단계, 기본 사 단계로 가서 그 길을 익히긴 했지만 실제로 아 나는 지금 아직 그 실력이 부족하니까 일 단계 요 모양만 악착같이 만들어야지, 그래서 여기서 이 모양만 만들어야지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생각했던 것보다 오른쪽으로 많이 가거나 생각했던 것보다 왼쪽으로 많이 가는 좀 급격하게 꺾이는 미스가 많이 발생을 해요. 왜냐면 이 공에서부터 가까운 데를 타겟으로 잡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 틀어지는 각도에 따라 공의 방향이 굉장히 크게 변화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공을 hitting을 하고 공이 아닌 특정 구역에 대해서 임팩트 포지션을 옮겨가는 훈련이 끝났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피니쉬 섀도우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공은 쳤지만 아 일단은 피니쉬까지만 가야 되겠다. 가고 백스윙 가고 피니쉬를 어떻게든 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 클럽 페이스가 약간 닫히건 약간 열리건 간에 그 변화의 양이 절대로 크지 않아요. 이건 꼭 명심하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오, 저는요 치기만 하면 그 옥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했는데 자꾸 공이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슬라이스가 나요 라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여기에서 어, 옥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피니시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훅이 자꾸 나요, 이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이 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원인과 그리고 이걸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피니쉬를 할 때까지 그냥 몸 모양만 생각을 하고 손을 가만히 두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클럽 페이스가 뒤집어지는 경향도 있지만 이거는 개개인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얼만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측으로 공이 밀리고 있는 분들이 있죠. 분명히 피니쉬로 가는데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까지 끌고 내려와서 보내려고 하면 그분들은 이미 늦습니다. 위에서부터 손이 이미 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몸이 돌잖아요. 그래서 몸이 도는 것과 손이 도는 게 기어가 맞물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얘가 찌지지직 돌 때 얘가 찌지직 같이 도는 느낌으로 해서 몸은 돌고 손도 돌고 동시에 하나, 둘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 다 몸이 돌면 손은 가만히 두고 이대로 내려와. 그래서 치려고 막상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린 상태에서 마저 튀어나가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밀리는 분들은 이 기어가 물려 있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돌 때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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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돈다고 생각해야 돼. 근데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들었으면 얼리 캐스팅, 제 얼케 스윙이 있어요. 멤버십 영상 중에. 그럼 여기서 일찍 손을 몸과 같이 돌린다. 그러니까 손이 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 손이 로테이션, 그러니까 여기가 몸통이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도는 거예요. 몸 양하고 같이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밀렸던 분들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이런 스타일의 공들이 같이, 아, 양을 비율을 맞춘다. 둘, 셋, 같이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비율이 맞아서 딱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래 옥 선생이 시킨 대로 핫, 여기 몸이, 몸이 도는 것과 손이 같이, 손이 같이 도는 양을 갖다 만들었는데 만약에 공이 왼쪽으로 돌기 시작했다면 이 기어에 맞물렸는데 손이 좀 더 많이 든 거고, 그죠? 여전히 오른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민다면 손을 아직도 늦게 돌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일찍 돌리면서 슬라이스 나는 거를 가운데로 가지고 와 진다면 그게 이제 이골이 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그냥 여러분들이 타겟으로 보내면서 피니쉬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정면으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슬라이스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치기만 하면 여기에서 뭔지 몰라도 아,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훅이 나요. 그럼 이분은 어떤 거겠어요? 여기서 너무나 일찍 도는 방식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건 훅 그립이 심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 보면 여기서 왼쪽으로 공이 돌면 계속 몸을 우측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스윙을 완전히 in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감아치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굉장히 나중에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극과 극이 만나가지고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공이 왼쪽으로 심하게 감기는 분들은 위에서부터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치냐면 그 슬라이스 나는 분들 이렇게 돌렸잖아요. 그분들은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 존에서부터 맞고 손이 이렇게 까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나, 공을 이런 식으로 치시는 거예요. 여기서 팍 뒤집어지게, 클럽이 뒤집어지게. 그럼 보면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로테이션이 가는데 이렇게 하나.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클럽 페이스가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로테이션이 됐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가다가 클럽 페이스가 나를 보는 모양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 돌아야 되는 일반적인 페이스가 이렇게 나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저, 저는 이제 그 우측으로 좀 밀리는 볼이 나오겠죠? 근데 살살 치면 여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뒤집으면 공을 보세요. 그럼 오, 지금 제가 딱 타이밍 조절 잘했네요. 굉장히 스트레이트로 나가죠? 이건 제가 만약에 그냥 쳤으면 왼쪽으로 감겼을 거예요. 근데 또 다시 보세요. 여기에서 다운스윙 자체를 어떻게 하냐면 손목을 이렇게 뒤집는 방식으로, 저는 약간 이제 우측으로 밀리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근데 어, 저는 일반적으로 약간의 약 드로우를 치는데 페이드를 칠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페어웨이가 너무 좁고 우측에 뭐 해저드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되면 그냥 아예 왼쪽을 봅니다. 그래서 왼쪽을 보고 여기에서 뭐 어느 정도 깎아치고 어느 타이밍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가고 이런 식으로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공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쁘게 돌아줘요. 그래서 그걸 컨트롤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훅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똑바로 서서 손을 약간 까는 방식으로 이렇게 치시게 되면 공을 가운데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타법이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애용하는 타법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치게 되면 스핀량도 많아지고 볼도 높아지고 거리는 좀 줄지만 그린에 떨어졌을 때 공이 멀리 도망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타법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일단은 무조건 훅을 많이 내라. 이렇게 하지 마. 훅을 내서 거리를, 왜냐면 훅을 낸다는 건 내 몸의 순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냥 완전 약상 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손을 뒤집는 훈련을 시켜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시키게 되면 볼이 약페이드가 나오면서 공을 진짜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근데 더 멋있는 건 뭔 줄 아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꺾어 올리잖아요. 꺾어 올리면 이 상태로 그냥 넘기기만 하면 피니시가, 우리가 원하는 피니시가 딱 만들어져요. 이렇게 딱 젖혀놓으면. 그래서 flip flop 하듯이 뭐 flop, 우리 flop shot 하잖아요. Flop. 그래서 flop 스윙이랑 비슷한데 여기에서 그 타이밍을 그렇게 만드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임팩트 순간에만 그냥 손목을 뒤집어서 까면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밀리는 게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양 조절을 해서 훅이 났던 분들이니까 그분들은 이제 똑바로 날아가는, 그리고 훅이 덜 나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이걸 계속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특별한 기술은 우리 멤버십 분들에게만 가르쳐 드리죠. 그걸 어떻게 공개 영상으로 내놓습니까? 그렇죠? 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늘 매주 한 편씩, 최소한 한 편씩은 여러분께 부록으로 나가니까 어, 궁금한 거 질문 남겨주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질문이 없으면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곡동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